안녕하세요. 건강과 운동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강운동관리사 효환샘입니다. 자, 오늘은 종아리에 쥐가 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종아리 이렇게 자다가 쥐가 나시는 분들. 그래서 막 자다 일어나서 막 두드리고, 막 심하면 망치로 때리고 쥐어 뜯고 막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도 이게 뭔가 이 안에 묵직한 게 안 풀리는 듯한 느낌? 그거를 좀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보면 종아리에 있는 근육은 이 바깥쪽에 있는 외측두하고 안쪽에 있는 내측두가 이렇게 밑으로 가다가 이제 아킬레스랑 만나서 이렇게 연결이 돼요, 밑으로. 근데 이 비복근에 있는 외측두와 내측두 근육의 사이에 이렇게 근육의 틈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근육층이 흐려지면 이렇게 딱 이렇게 좌우가 잘 안 움직이면 이렇게 둘이 붙어요. 이렇게 탁 들러붙었을 때 확 딸려 올라가면서 쥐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혈액이 콱 이렇게 굳어버리는 거죠. 그 현상을 반대쪽으로 이 양쪽이 잘 떨어지게끔만 분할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제 셀프 마사지를 하는 건데, 자, 방법은 이렇습니다. 손가락을 이렇게 가지고 엄지손가락을 이용합니다. 엄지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요 반대쪽 발로 여기를 이렇게 발등을 잡아줘요. 그리고 무릎은 90도 정도 구부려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엄지손가락 두 개를 모아서 근육과 근육층 사이에다 이렇게 대줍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깥으로 벌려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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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힘을 주면서. 자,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만져서 찾아보면 위쪽에서부터 약간 뻐근하게 아픈 사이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다 대고 좌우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공간을 벌려준다는 느낌으로 둘 둘 셋, 둘 둘 셋. 한 번씩 내려올 때 먼저 잡았던 포인트의 반, 그리고 또 그 반, 또 반, 이런 식으로 포개질 수 있도록. 그러면서 한 위치에서 3초 정도씩 해서 5번 정도씩 털어주면서 내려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위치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잡아보세요. 그러면 아픈데 하는 곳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바깥에 있는 근육은 손으로 움켜 잡아주면서 이렇게 같이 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공간이 만들어지게끔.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밑으로 내려와서 종아리 이 시작점, 그러니까 두 개가 이렇게 딱 갈라지기 시작하는 이 밑에 점, 여기가 보통 잘 붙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내려오면 아마 더 아픈 쪽이 있을 거예요. 거기를 잘 공략해 주시면 됩니다. 밑에까지, 발목 여기 밑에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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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데까지 쭉 내려오시면 됩니다. 사이사이 공간 띄우면서. 넷, 이렇게 해가지고 마사지를 좀 해줍니다. 특별히 아팠던 위치가 있으면 그 위치를 기억해 놓고 거기에는 시간을 한 2배 정도, 한 3배 정도 더 투자를 해줍니다. 자의 공간이 좀 떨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근육 사이에 피로물질들이 많이 붙어 있는 경우에 근육들이 더 잘 들러붙어요. 이렇게 마사지를 조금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집에서 쓸 수 있는 가정용 마사지건을 이용을 해서 그 사이에 있는 공간을 이렇게 좀 두드려 주십시오. 공간에 이렇게 털기, 그러니까 두드려주기 작용을 하면 그 미세하게 붙어있던 피로물질들이 이렇게 좀 떨어져 나오거든요. 작게 분쇄되게끔 좀 떨어져 나오면 몸에 있는 대식세포들이나 호중구들이 걔네를 더 이렇게 배출시키기가 훨씬 용이해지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해줘서 마사지건을 이렇게 좀 써먹으시면 됩니다. 요 자극은 셀프 마사지는 주의하셔야 되는 게 그냥 마사지는 한 3분 정도 안에서 끝내시고, 이렇게 두드려주고 하는 이 마사지건은 한 5분 쪽 안쪽에서, 그래서 두 개를 합쳐서 10분이 넘지 않도록. 이게 너무 오랫동안 근막을 자극해주면 근막에 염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근막에 상처가 너무 생기면서 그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한쪽을 먼저 이렇게 해서 좀 관리를 해 주시고, 땅을 한번 디뎌보면 느낌이 많이 가벼워지면 오케이입니다. 근데 요거를 이렇게 디뎌봤는데 통증이 생긴다, 방금 풀어놓은 근육에 통증이 생긴다고 하면 근육을 이렇게 벌리는 느낌으로 한 게 아니고 이렇게 짓누른 느낌으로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근육은 항상 비껴서 푸는 거지 이렇게 눌러서 푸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눌러서 푸는 거는 지압점을 활용해서 그 근육의 트리거 포인트라든가 아니면 한의학에서는 경혈점 이런 데는 지압 작용을 하는데, 근육 자체를 너무 짓눌러 버리면 그 근육에 그 압력이 너무 증가돼 가지고 안에 모세혈관들이나 림프절들이 이렇게 자극을 받아 손상이 오거든요. 그러면 통증이 생깁니다. 디더블 근육을 쓰려고 할 때 짓누르기보다는 옆으로 벌려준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는 게 포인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번 해보세요. 한 매일매일 이렇게 해보면 한 2주 정도, 2주에서 한 길게는 2달, 두세 달 요 사이에 보통 그 지나는 것들이 이렇게 계속 감쇄, 감쇄, 감쇄하다 없어지거든요. 한 3달 정도 꾸준히 하시면 거의 다 없어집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다리에 쥐날 때 스스로 셀프 마사지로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해보시고 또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남겨주세요. 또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 다음 시간에 보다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